찬송가 80장입니다. <clears throat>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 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참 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아멘. 사도신경 하심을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복음 5장 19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5장 19절에서 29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아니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을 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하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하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생활 허락하시고 첫 시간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중에 말씀을 사모하며 왔습니다. 사모하는 그 마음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심령이 뜨겁게 도와주시옵소서. 그 뜨거움으로 이 하루를 온전히 주님과 동행하며 의지하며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하루 되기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유일한 구원자 예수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길 소망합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이유 중 첫째는 안식일을 범했기 때문이고, 둘째는 예수님 하나님과 동등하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버지와 동등하신 아들로서 세상을 통치하시며 사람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는 분임을 알리십니다. 19절에서 20절입니다. 예수님의 아들이 아버지의 직업을 이어받는 것에 비유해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성자 되시는 자신에게 하나님의 사역과 능력 그리고 지위까지 전수된다고 가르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권능은 오직 예수께만 전수되기에 사람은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가업을 전수받을 때 아들이 아버지가 하는 것을 그대로 보고 따르듯이 예수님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그대로 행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당신이 행하시는 일을 모두 아들 예수님께 보여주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여주셔서 사람을 놀라게 하실 것입니다. 이는 복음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의 아들께서 우리와 같은 사람이 되시고 구약 시대에 역사했던 하나님의 권세를 예수님이 발휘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것만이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21절에서 27절입니다. 고대 왕정에서는 왕에게 입법, 사법, 행정의 모든 권세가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사법권을 가지고 재판하는 것이야말로 왕의 주요 임무로 여겨졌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재판하사 의인에게는 생명을 주고 죄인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권세를 아들로서 위임받으신 분, 곧 원하시는 자들은 의인으로 인정하사 살리시고 그렇지 않는 자들은 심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을 공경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는 자들로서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죄인을 심판하는 것보다 의인을 살리시는 데 관심을 집중하십니다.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진 자는 영생을 얻었기에 생명이 다해 죽는다 하더라도 이후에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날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고 영생을 받는 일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신 왕이시기에 가능합니다. 28절에서 29절입니다. 예수님은 복음을 믿는 자들, 곧 영생을 얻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자들과 그렇지 않은 자들이 미래에 맞이할 각기 다른 운명을 가르치십니다. 예수님께 주어진 권세는 영원한 것이기에 세상 끝날까지 유지됩니다. 사람들은 죽어서 무덤에 들어간 자가 다시 살아나리라는 상상조차 하지 못하지만 모든 사람은 마지막 날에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날 것입니다. 그리고 선한 일을 행한 의인은 생명의 부활을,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을 경험할 것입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역사상 의인은 존재하지 않았기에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지 못한 자는 영원한 사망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이와 같이 놀라운 권세를 가진 온 땅의 통치자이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이 살면서 경험하는 모든 고통의 궁극적인 이유는 죽음 때문입니다. 죽음 이후는 심판이 있을 뿐이기에 인간의 운명은 절망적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생명을 주시고 심판하시기에 그분의 삶의 중심으로 삼는다면 우리는 모든 고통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오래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복음에 무감각해져 있지는 않는지 항상 우리 신앙을 점검해야 합니다. 복음을 깊이 묵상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유일한 구원자 되신 주님만 소망하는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구원주가 되어주심을 감사합니다. 그 주님을 더욱 붙들기 원합니다. 무엇보다 구원의 은혜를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감격과 감사로 넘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그 주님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요 희망임을 고백하며 선포하며 누리는 하루 되길 소망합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물 드리는 손길이 있습니다. 감사로 나아갑니다. 민소연 집사, 큰사랑 민소연 집사 앞에서 평지가 될지어다 기도 제목으로 감사함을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동행하심으로 말미암아 기도 제목대로 되어가는 하루 되게 도와주옵소서. 민예 학생 일어나 빛을 발하는 말씀 묵상하며 일천번째 나아갑니다. 주님, 주님 빛을 발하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강권적으로 도와주셔서 말씀대로 되어가는 인생 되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남동호 집사 시편 108편 1절 말씀 묵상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기로, 주님만 찬양하기로 결단하며 일천번째 올려드립니다. 주님, 이 결단대로 이 기도 제목대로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께로만 영광 올려드리는 그 인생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박효순 집사 이사야 26장 3절 말씀 묵상하며 주께서 심지어 견고한 자를 평강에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라는 말씀 묵상하며 나아갑니다. 일천번을 올려드리오니 주님께서 도와주셔서 주님께로 주님만 신뢰하며 주님께로만 심지가 견고한 인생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평강의 평강을 누리게 도와주옵소서. 박세원 원사님, 율천 임대 아파트 명의 변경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 제목을 건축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도와주셔서 임대 아파트가 변경될 수 있도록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만남의 사람을 허락하여 주셔서 승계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강준환 집사님, 물된 동산 같은 삶을 살기 소망하며 건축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도와주셔서 근심이 없는 이 하루 되기 원합니다. 도와주옵소서. 민항기 목사 권예사모 주님의 은혜교회 예배당이 건축될 간절히 소망하며 건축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도와주셔서 주님의 때에 아름다운 예배당이 건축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만 하심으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말씀 붙들고 기도합니다. 유일한 구원자 예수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십니다. 그 어떤 이름으로도 그 어떤 능력으로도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그 구원의 감격, 구원의 은혜를 날마다 묵상해야 하고 혹여나 그 구원의 은혜에 무감각해지질 않았는지 우리를 점검하며 주 앞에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특별히 주님이 우리 유일한 소망이요 희망이요 임을 고백하며 선포하는 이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중보하며 나아갑니다. 민양재 권사님 손주 김은택 청년 목의 몽우리 제거 수술을 앞두고 있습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완전히 제거되게 도와주시고 최고의 수술을 함께 해주시라 기도해 주시고요. 엄현주자매 생각과 건강을 붙들어 주셔서 언제나 믿음 안에 세워주시라고 기도해 주시고, 이춘식 권사님 섬망증을 온전히 치료하시고 허리 통증과 또한 거동할 수 있는 다리에 근육을 붙여주시라고, 김관아 청년 군복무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장은 성도님, 박정은 성도 무릎 연골과 대상포진까지 함께 하시고, 박선혜 권사님 율촌 임대 아파트 승계할 수 있게 해주시고, 김지훈 학생 대학 진학 가운데 함께 하시며, 한성현 성도님 난소암 전이된 암들을 제거해 주시고, 이종영 성도님 폐로 전이된 암들을 온전히 치료해 주시며, 정주 성도님 거처할 집을 허락하시고, 이상원 성도님 정신건강을 붙들어 주시며, 권재 성도님 뇌동맥류 허리협착 폐염증을 온전히 치료해 주시고, 박병 성도님 정신건강 허리디스크를 치료하셔서 예배하게 도와주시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교회 환우들을 위해 원치 않은 질병으로 힘들어하는 주님의 자녀들 온전히 치료해 주시라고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외치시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십니다. 주님께서 다른 그 어떤 이름, 다른 그 어떤 능력, 다른 그 어떤 우리의 공로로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외에는 구원받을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그 주님의 은혜, 주님의 사랑 아버지 더 깊이 묵상하고 더 깊이 아버지 감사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혹여나 아버지 그 구원의 은혜에 무감각해지지 않았는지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게 도와주시고 날마다 그 은혜를 묵상하며 감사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어찌할꼬 어찌할꼬 심정으로 아버지 나아가는 삶을 살기 원하오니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 더욱더 아버지 주님의 놀라우신 그 사랑과 놀라우신 그 구원을 아버지 묵상하게 도와주시고 깊이 아버지 생각하게 도와주셔서 기쁨으로 감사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중보하며 나아갑니다. 민양자 원사님 손주 김은택 청년 목에 몽우리 제거 수술을 앞두고 있사오니 은혜 능력에 능력을 더하셔서 모든 것이 제거될 수 있도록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옵소서. 엄현주 자매 생각과 건강을 붙들어 주셔서 온전한 믿음 안에 세움받기 원하오니 은혜 능력에 능력을 베풀어 주시고 성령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춘식 원사님 선망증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깨끗하게 아버지 정신건강을 붙들어 주시고 특별히 허리의 통증과 아버지 거동할 수 있는 다리의 근육이 생기기 원합니다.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아버지 허리 통증이 제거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거동할 수 있도록 다리에 근육이 생기게 도와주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 굳건한 믿음 안에 세움받기 원하오니 도와주시옵소서. 김관희 청년에서 기도합니다. 군 복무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께서 힘들지 않도록 아버지 오늘 하루도 안전한 사고 일어나지 않도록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고 그 걸음걸음 인도하시며 그 기도의 제목 가운데 함께 하셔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장유성도 기도합니다. 어머니 박장성도님 무릎 연골을 연골과 대상포진을 아버지 치료하여 주시고 특별히 이제는 하나님 아는 믿음 안에 세움받기 원하오니 그 걸음 인도하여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는 온전한 믿음 안에 세워 주시옵소서. 박성원 율천 임대 아파트 승계되기 원합니다. 아버지가 그 걸음 인도하시고 만남의 축복 허락하시고 온전히 도와주셔서 손해보지 않고 어려움 당하지 않고 해결되기 원하오니 도와주셔서 승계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김준 학생 대학 진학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그 걸음 인도하여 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아라한 기쁨이 생기기 원하오니 은혜 능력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한성도님 난소암이 전이 되었습니다. 전이된 난소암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고 모든 암덩어리 제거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 경험하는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종현 성도님 췌장암 폐로 전이 되었습니다. 생명의 주인 되신 주님을 더욱더 붙들게 도와주셔서 모든 암덩어리가 제거되며 하나님이 하셨음을 고백하며 믿음으로 나가게 도와주옵소서. 정주원 성도님 거처할 집을 구하고 있사오니 LH 전세 자금에 딱 맞는 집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를 통하여 하나님이 어떻게 일을 하셨는지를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주님께 두 손 들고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주님만 의지하는 믿음 안에 세워 주시옵소서. 이상호 성도님 정신건강을 붙들어 주시고 온전한 몸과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믿음 안에 세움받기 원하오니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권재 성도님 뇌동맥 허리 협착 폐염증을 치료하시고 통증이 제거되며 하나님의 말씀을 고백하며 믿음으로 나아가기 원하오니 은혜 능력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박병 성도님 정신건강이 온전히 회복되어 주 앞에 나와 예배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도와주셔서 아버지 회복케 하셔서 온전히 아버지 주를 바라보는 믿음 안에 세워 주옵소서. 교회 환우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원치 않은 질병으로 힘들어하는 주님의 자녀들 불쌍하게 해주셔서 믿음으로 모든 질병들이 치료되기 원합니다. 거기 아버지 몸의 육신의 질병이 더디 나을지라도 주님이 살아계신 나를 구원했은 그 감사의 구원의 감격으로 더욱더 살아가기 원하오니 붙들어 주시고 온전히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